자, 지금 시간이 2025년 2월 28일 금요일 오후 8시 19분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보시면 윗꼬리가 달렸죠? 예. 자, 보세요. 하단선 여기 있습니다. 하단선 59,600원에 있어요. 그리고 상단선은 여기 있습니다. 63,900원. 자, 63,900원에 이격볼벤이 있죠? 거기에 상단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63,900원 넘어가면 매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케이스만 정리해 드릴게요. 잘 판단을 하세요. 자, 주봉이 저가를 지켜. 그죠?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 매수. 그럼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어요? 63,900원. 네. 그 이상 올라가는 건 홀딩이에요. 네. 그 이상 올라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올라갈 수도 있어. 근데 그 위는 예, 홀딩의 영역이고, 예, 그 이상 뭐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하고 노릴 수는 없다는 거예요. 63,900원까지 한 노려보면 괜찮겠다 라는 겁니다. 저가를 지키면. 근데 주봉이 저가를 깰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59,600원, 59,600원 아래에서 주봉은 저가가 깨지는 거잖아요. 56,600원을, 59,600원을 가면. 그러니까 일봉이 저가 지키는 날 사시면 돼요. 됐죠? 예? 지금 등가 기준으로 했을 때 매수가가 59,600원이라고. 예? 주봉은 61,800원이에요. 그러니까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시고, 주봉이 저가를 깨면 월봉의 하단선을 써야 되니까 59,600원에서 이번 달 저가 사이의 영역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59,600원 아래로 내려갔는데 월봉의 저가가 깨졌다. 그러면 매수는 포기하시는 거고, 59,600원 아래로 나갔는데 월봉의 저가가 깨지지 않으면 일봉의 저가를 지키는 날 사시면 된다고요. 이해하셨죠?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